첫 번째 경기 성남FC 대 서울이랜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성남은 4-4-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후이즈와 사무엘의 투톱을 내세워 공격을 전개한다. 김범수가 중원에서 빌드업을 이끌고 있지만 강한 압박을 받을 경우 연결 흐름이 자주 끊기는 약점을 보이고 있고, 무엇보다 수비 중심축인 베니시오가 퇴장 징계로 결장하면서 포백 라인의 수비 조직력이 무너질 가능성이 커졌고, 이로 인해 세트피스 상황이나 페널티박스 내 수비 안정성이 현저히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고, 전체적으로 수비와 중원의 간격 유지가 흔들리는 가운데 후반으로 갈수록 집중력 저하에 의한 실점 가능성이 높고, 성남은 베니시오의 이탈로 수비 중심축이 붕괴되며 전체 조직력이 약해진 상황이며, 서울이랜드는 전방 자원들의 기동성과 킥 정확도를 기반으로 공간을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전개 구조를 갖추고 있고, 특히 에울레르의 프리킥 능력은 세트피스 실점 위험이 높은 성남에게 매우 위협적으로 작용할 수 있고, 수비 라인의 공백과 함께 중원 압박 회피 능력에서도 성남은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라인 간격 유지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결과적으로 전술 완성도, 결정력, 세트피스 효율 모두에서 서울이랜드가 앞서 있는 흐름이다. 성남은 수비 조직의 중심이 빠지면서 전체적인 전술 안정성이 흔들리고 있으며 세트피스 실점 위험이 매우 높은 상황이며, 서울이랜드는 킥 정확도와 전방 자원들의 침투 능력에서 앞선 전개 흐름을 유지할 수 있고, 이번 경기는 세트피스 디테일과 수비 간극이 결정적인 변수로 작용하며 흐름은 서울이랜드에게 유리하게 흘러갈 것이다. 두 번째 경기 부천FC 대 전남드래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부천은 3-4-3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몬타뇨, 박창준, 티아깅유의 공격 삼각편대를 중심으로 템포 있는 전개를 시도한다. 측면과 중앙을 넓게 활용해 전방 압박을 유도하며 라인을 끌어올리는 전술을 자주 사용하는 편이며, 그러나 수비 시 복귀 타이밍이 늦어질 경우 뒷공간이 크게 열리며 전환 속도가 느려지는 구간에서 실점 위험이 커진다. 특히 중앙 수비가 공간 커버에 몰릴 경우 측면 하프스페이스가 완전히 열리며 역습에 취약한 구조가 반복된다. 후반 체력 저하 구간에서는 라인 간격 유지가 느슨해지며 한 번의 침투에 무너지는 장면이 자주 연출된다. 전남은 5-3-2 포메이션을 중심으로 선수비 후역습에 강점을 보이는 팀이며, 알베르티는 중원에서 템포를 조절하며 호나는 제공권과 연계 플레이로 이선과 전방을 이어주는 핵심 자원이며, 레안드로는 전남 공격의 핵심 카드로 빠른 발과 침투 타이밍이 뛰어나 뒷공간을 파고드는 능력이 탁월하고, 부천처럼 라인을 끌어올리는 팀을 상대로는 레안드로의 역습 한방이 경기를 좌우할 결정적 요인이 될 수 있고, 전남은 수비 라인 간격 유지와 전환 대응에 능하며 후반전 체력 유지력에서도 상대보다 안정적인 흐름을 보인다. 부천은 공격적으로 밀어붙이는 흐름 속에 수비 간극이 반복적으로 노출되고 있으며 전남은 그것을 정확히 찌를 수 있는 전개를 갖추고 있고, 레안드로의 속도와 전술적 침착함은 수비 라인을 넘는데 최적화된 카드고, 이번 경기는 공간 관리 실패가 패배로 직결될 수 있는 흐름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
세 번째 경기 인천 유나이티드 대 김포FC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인천은 4-4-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무고사, 박승호, 제르소가 공격의 핵심축을 이루고 있고 제르소와 바로우는 순간 속도에서 절대적인 우위를 가진 윙포워드로 측면 수비가 약한 팀을 상대로는 치명적인 위협을 가할 수 있고 풀백 자원까지 측면에 적극적으로 가담하면서 좌우에서 2대1 수적 우위를 형성하는 전술이 자주 반복되고 있고 윤정환 감독은 탄탄한 라인 간격 유지와 빠른 사이드 전환을 통해 전술적 상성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팀을 이끌고 있고 무고사는 박스 안 결정력에서 확실한 위력을 보이며 인천은 전술과 개개인의 조화를 통해 높은 효율을 유지 중이며 김포는 3-5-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루이스와 플라나를 앞세운 직선적인 역습 전개를 시도한다. 중앙 밀집도를 강화해 세컨볼 회수와 전방 압박을 노리지만 윙백 전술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구조를 유지하고 있고 양 측면에는 김민식과 김지훈이 배치되어 있지만 1대2의 수적 열세 구도 속에서는 제르소 바로우 조합을 장시간 억제하기에 무리가 따른다. 특히 후반전 체력 저하가 시작되는 구간에서는 측면 커버 범위가 급격히 좁아지며 크로스 허용 빈도가 높아지는 흐름이 자주 나타난다. 중앙 수비는 제공권 중심이지만 기동성이 부족해 측면에서 넘어오는 빠른 크로스에는 취약한 구조다. 김포는 전술적 대칭이 맞지 않는 구조 속에서 인천의 폭넓은 측면 전개에 반복적으로 노출될 가능성이 크고 윙백 한 명으로 제르소 마이너스 바로우의 스피드를 풀타임 억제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고 이번 경기는 구조적 상극과 수적 우위의 응용에서 인천이 전술적으로 우세한 흐름을 유지할 수 있다. 네 번째 경기 충북 청주 대 수원 삼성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충북 청주는 3-4-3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수비 라인을 3명으로 구성하고 양쪽에 윙백을 배치해 측면을 커버하는 전술을 유지한다. 가브리엘과 페드로는 전방에서 스피드와 연계를 바탕으로 공격 전개를 시도하지만 좌우에서 수적 열세에 놓일 경우 단절되는 흐름이 자주 발생한다. 서재원은 중원에서 밸런스를 조율하지만 상대가 2대1 구조로 측면을 압박할 경우 이를 감당하기엔 한계가 드러날 수 있다. 홈에서의 수비 집중력은 높지만 구조적으로 측면 커버 범위가 넓은 팀을 상대로는 체력적 부담이 가중될 가능성이 높고 수원은 4-3-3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양 측면에 윙포워드와 풀백을 함께 배치해 2대1 전개 구조를 자주 활용하는 팀이며 일류첸코는 제공권과 침투 타이밍 모두에서 완성도가 높고 브루노 실바는 넓은 공간에서의 돌파와 컷인 능력을 갖추고 있고 이규성이 중원에서 템포 조절과 수비 커버를 동시에 담당하면서 전체적인 밸런스를 맞추고 있으며 전환 속도도 매우 안정적이다. 특히 이번 경기에서는 2분 만에 원정석이 매진되는 수원의 응원 분위기 속에서 선수단이 강한 집중력과 투지를 보여줄 수 있는 심리적 동기부여 환경이 조성되어 있다. 충북 청주는 수비적으로 응집력은 유지하고 있지만 구조적 상성에서 측면 수적 열세는 피할 수 없는 약점이며 수원 삼성은 전술 구성뿐 아니라 외부적 동기부여 환경까지 갖추고 있어 집중도 높은 경기 운영이 가능하고 이번 경기는 측면 상성의 충돌과 분위기의 밀도가 수원에게 더 유리한 흐름으로 작용할 수 있다. 다섯 번째 경기 안산그리너스 대 경남FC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안산은 3-4-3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라파, 강수일, 사라이바를 앞세운 전방 압박보다는 안정적인 수비 구조에 방점을 두고 있고 전체적으로 수비 라인을 페널티박스 근처까지 내리며 밀집 수비를 기반으로 실점 억제에 집중하는 스타일을 보인다.
300 라인을 중심으로 수비 간격을 견고하게 유지하고 있으며 역습 시에는 윙백을 활용한 측면 전개로 속도를 붙이려는 움직임을 자주 보인다. 그러나 전개 속도가 느리고 빌드업 완성도가 낮아 박스 안까지 도달하는 빈도가 많지 않은 편이며 홈 경기에서도 전방 전개보다 수비 안정에 더 무게를 두는 보수적 운영 기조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고 경남은 4-2-3-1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이중민과 정충근이 중심이 되어 빌드업을 전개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수비를 우선하는 전술 철학을 가지고 있다. 후방 수비 라인을 내려서며 중앙 밀집도를 강화하고 박민서를 중심으로 간헐적인 역습 타이밍을 노리는 형태를 유지한다. 양측면 수비수의 오버래핑 빈도는 낮으며 전체적인 라인 간격이 매우 좁아져 있는 경우가 많다. 경남 역시 공격 템포를 빠르게 끌어올리기보다는 실점 최소화에 집중하는 전개를 택하고 있으며 무득점 흐름이 자주 반복된다. 전개 패턴과 템포 모두 보수적으로 맞물려 있어 점유율 싸움보다는 라인 사이의 빈틈을 최소화하는 데 집중할 가능성이 크다. 양팀 모두 공격보다 수비 안정에 집중하는 흐름 속에서 득점 장면 자체가 드물 수 있는 경기고 전술적으로 맞물리는 이 조합은 공격보다는 봉쇄 전술에 가까우며 끝까지 균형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고 이번 매치는 쉽게 열리지 않는 흐름과 조심스러운 전개 속에서 무승부를 염두에 둔 전략이 타당할 것이다. 여섯 번째 경기 부산 아이파크 대 충남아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부산은 3-4-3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곤잘로, 빌레로, 페신을 전방에 배치해 입체적인 공격 전개를 시도한다. 특히 빌레로는 전형적인 클래식 윙어 스타일로 터치라인을 따라 측면을 깊게 파고들며 돌파 후 cutback으로 연결하는 전개에 능하며 이러한 돌파가 이어질 경우 박스 중앙에 위치한 곤잘로가 마무리 타이밍을 가져가기 수월한 구조가 형성된다. 또한 이동수가 퇴장 징계로 결장하긴 하지만 전체적인 공격 밸런스에는 큰 영향이 없을 것으로 판단된다. 부산은 홈 경기에서의 템포 유지력과 측면 완성도를 기반으로 상대 수비 블록을 흔드는 구조를 안정적으로 이어가고 있고 충남아산은 4-2-3-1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데니손과 한교원, 손준호를 중심으로 역습 타이밍을 노리는 팀이며 중앙 밀집도는 높은 편이나 좌우 커버 범위가 넓지 않고 수비 전환 속도도 빠르지 않은 편이며 특히 페널티박스 근처에서 측면 공간을 깊게 내주는 경향이 있어 cutback과 크로스 상황에서 실점 확률이 높은 팀이며 상대가 템포를 올릴 경우 수비 라인과 중원의 간격이 벌어지며 실질적인 커버 범위가 좁아지는 약점이 반복되고 있고 수비 라인을 내리는 방식으로 대응하지만 박스 근처의 움직임이 많은 팀에게는 실점 가능성이 높다. 부산은 측면에서 돌파와 전개의 방향성을 명확히 갖고 있으며 박스 내 피니시 완성도도 갖춘 팀이며 충남아산은 수비 숫자는 갖추고 있으나 공간 커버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특히 cutback 대응에서 반복적으로 약점을 드러내고 있고 이 경기는 측면 돌파 박스 침투 흐름이 구조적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부산에게 유리한 흐름이 될 수 있다.